안녕하세요. 정원에 부는 바람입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모두 행복한 성탄일 되세요. 저희 어릴 때는 정말 성탄 전야는 굉장하고 특별한 날이었어요. 그래서 한 달 전부터 우리는 저녁만 먹으면 교회에 모여서 성극 연습을 했어요. 예전엔 눈도 많이 내리고 정말 춥기도 하고 또 지금처럼 교회가 가깝지도 않았잖아요. 십리나 되는 밤길을 걸어서 그렇게 교회를 가기도 했어요. 두꺼운 잠바를 입고 목도리를 칭칭 두르고 언니 손을 잡고 동네 친구들과 함께 그렇게 교회에 가서 성극 연습을 했어요. 누가 마리아가 될 것인지 요셉이 될 것인지 그 주인공을 서로 하고 싶어 했죠. 그리고 이제 동방박사와 또 천사들과 목동은 가위바위보를 해서 정하기도 했어요. 가사를 하도 반복하고 반복해서 나중엔 거의 외울 지경이 됐죠. 할아버지 두루마리, 또 할아버지 모자, 할머니의 조끼, 또 엄마의 옷, 아빠의 헐렁한 바지가 총동원이 됐어요. 그래서 그렇게 연습을 해서 나중에 드디어 크리스마스 전야제 때, 성탄 전야제면은 이제 동네 사람도 다 모이고 평소에 교회 안 나오는 사람도 크리스마스 성탄 전야제는 오잖아요. 아, 드디어 우리 무대가 되었죠. 그래서 가슴이 두근두근 떨리고 막 입에 침이 바짝바짝 마르고 또 그렇게 잘 외우고 있던 가사들이 깜빡깜빡하고 자기 순서가 언제인지 모르고 막 헷갈리기도 했어요. 그래가지고 저를 따라오세요 하고 동방박사를 인도하던 별이 동방박사의 꽁무니를 막 쫓아가기도 했어요. 그런 사람들이 막 웃음이 터지고 박장대소를 하고 그러면 그 별의 역할을 했던 꼬마는 놀라가지고 막 울음보를 터뜨리죠. 그때부터 성극은 엉망진창이 됐어요. 그렇지만 그게 성극의 묘미가 아니겠어요? 사람들이 모두 모두 너무너무 즐거워한 그런 성극이었죠. 크리스마스 성극이 성황리에 끝나면은 우리는 이제 선물 포장을 했어요. 예전에는 나무를 직접 잘라서 크리스마스 트리를 만들었죠. 그 밑에 우리가 선물을 싸서 잔뜩 모아놓고 그리고는 우리는 새벽송 돌 준비를 했죠.
예전엔 자동차도 없었기 때문에 먼 거리를 직접 다 다녔어요. 눈 쌓인 거리를 달빛과 별빛을 맞으면서 삼삼오오 모여서 우리는 새벽송을 돌았어요. 우리가 도착하기도 전에 우리 장로님들, 권사님들, 집사님들 혹은 성도님들은 불을 환하게 밝히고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가 소리가 나자마자 얼른 문을 열어주셨죠. 그리고 뭐 사탕을 돌리고 사탕을 던지기도 하고 선물 주기도 하고 손을 잡아주기도 하고 정말 행복했던 추억이었습니다. 그렇게 이 집 저 집 선물을 돌리고 새벽송을 돌다 보면 어느새 이제 밤이 거의 지나가요. 우리는 너무 춥고 꽁꽁 언 몸으로 교회에 돌아오면 교회에서는 푸짐하고 따끈한 만둣국이 준비되어 있었어요. 온몸을 녹이고 피곤하고 노곤한 몸으로 그걸 먹으면 이제 그다음부터는 스르르 잠이 와서 언제 잠들었는지도 모르게 이 구석 저 구석에서 웅크리고 엎어러져서 우린 잠이 들었어요. 그러면 아침에 이제 오신 분들이 저희를 깨우면서 얼른 예배 준비를 하자고 하셨죠. 아, 지금 생각하면 정말 그렇게 아름다운 날이 또 올까 싶어요. 이번 성탄절은 정말 쓸쓸해서 이, 이 허전하고 갑갑하고 아픈 마음을 어떻게 위로받을지 모르겠어요. 그죠? 그래도 모두 메리 크리스마스, 행복한 성탄 되세요. 감사합니다. 정원에 부는 바람입니다.